오늘은 백화점 쿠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난번에 올리브영 쿠션 한번 쫙 짚어드렸었죠. 그때 꼭 두 가지 쿠션 구매하시기 전에 확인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매트한 쿠션을 좋아하는지 촉촉한 쿠션을 좋아하는지를 먼저 선택하신 다음에 고르셔야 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브랜드는요, 두 가지 버전 다 갖고 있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선호하는 게 매트인지 촉촉인지 알고 구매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쿠션 안에는 모두 다 자외선 차단제 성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무기자차로 이루어졌는지 혼합자차로 이루어졌는지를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유기자차 성분이 맞지 않는 경우에 혼합자차가 무기랑 유기랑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눈시림이 있거나 왠지 모르게 쿠션 바르면 좀 뜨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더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감하거나 쿠션이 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할 때는 그냥 무기자차 쓰시는 게 좀 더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트 버전의 쿠션은 4가지를 살펴볼 거고요. 촉촉한 버전은 7가지를 볼 겁니다. 첫 번째 제품은 설화수입니다. 자, 설화수에도요, 촉촉한 버전이 있고 매트한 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른 것은 매트한 버전의 퍼펙팅 쿠션이었어요. 백화점 쿠션을 볼 때는 에센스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쿠션 안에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설화수 안에 전성분을 보면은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작약뿌리 추출물, 마돈나 백합 비늘줄기 추출물이라고 하는 이러한 식물성 성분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쿠션만 쓰더라도 설화수 브랜드가 갖고 있는 식물성 좋은 스킨케어 성분을 같이 느껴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완전히 매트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세미 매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촉촉한 버전 좋아하는 사람들은 설화수 딱 쓰면 아, 매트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설화수의 장점은요, 좀 세미 매트한 감이 있기 때문에 픽싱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빠르게 다다다다 두드리면서 고정시켜 주시게 되면은 뭐 손이 살짝 닿는다거나 머리카락을 잠깐 스친다거나 라고 했을 때 메이크업이 지워진다 이런 느낌은 잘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화수는 대신에 커버력이 살짝 있는 편이어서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은 피부 화장을 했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매트한 거를 바르고 바르시게 되면요, 좀 너무 뻑뻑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세미 매트의 단점을 극복을 하려면 여름이더라도 너무 마르게 메이크업을 하신다기보다는 약간 기초를 좀 촉촉하게 단단하게 해주셔야 이 설화수의 장점과 만나면서 고정력도 잘 되고 지속력도 좋은 그런 식으로 이 제품을 쓰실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요, 컬러감은 참 예쁩니다. 제가 고른 컬러가 쿨 포슬린이거든요. 저는 보통의 경우 21호를 씁니다. 피부가 좀 밝은 편이에요. 그래서 밝은 21호가 썼을 때 예쁜 그런 피부톤으로 잡아주기는 합니다. 다만 이 제품은 저 같은 사람이 쓰면요, 약간 좀 화장을 두껍게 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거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를 보면요. 이게 7시간 정도 지난 상태고 수정 화장은 한 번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지속력이 괜찮지요. 대신에 이 제품은 약간 뜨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자꾸 아무것도 묻지 않은 상태의 퍼프로 좀 두들겨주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7시간 동안 하지 않았을 때는 좀 살짝 뜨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퍼프로 좀 고정해주면 픽싱력이 워낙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된다라는 것은 약간은 촉촉함과 그다음에 이 질감 표현을 잘해주는 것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면을 볼 때는 설화수는 조금 두께감이 있는, 그러니까 커버력이 좀 좋은 편에 속하는 쿠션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게 피부 표현이 예쁘냐라는 점에서는 아주 높은 점수를 주기에는 좀 어려웠습니다. 다음은 조르지오 아르마니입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도 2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매트 버전이 있고 촉촉 버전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매트 버전을 좀 보시면 이 제품은 유기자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트 버전 치고도 조금 촉촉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게 유기자차가 주는 약간 글로시함 때문이거든요. 저는 매장에서 봤을 때 1호가 너무 밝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2호로 구매를 했습니다. 2호도 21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매트 제품에서 잘 볼 수 없는 거긴 한데 이게 망 소재로 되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묻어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매트 버전 썼을 때 너무 텁텁하다, 무겁다 이런 느낌을 이 망 소재가 좀 중간에서 한번 걸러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설화수와 아르마니를 비교를 해보면 설화수가 조금 더 두껍게 느껴지죠. 아르마니가 세미매트 치고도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커버력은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피부 표현은 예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설화수는 누가 봐도 나는 피부 메이크업을 했어요 라는 느낌을 준다면 조르지오 아르마니 같은 경우에는 얇게 발려지기 때문에 피부 화장을 한 듯 안 한 듯 이런 얇은 막만 씌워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아르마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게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저는 매트한 버전을 찾는데 좀 커버가 되는 쿠션 찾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이 투고 쿠션을 쓰시면 좀 실망스러운데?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겁고 텁텁한 버전의 쿠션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정도의 커버력이 좀 적당한 것 같아, 자연스러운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매트 치고도 자연스럽고 은은한 광이 돌아요. 그래서 썼을 때 피부 표현 좀 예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여름에 썼을 때 더 빛을 발하기도 하는 제품인데요. 왜 우리가 여름이 되면은 덥기 때문에 피지가 좀 더 많이 올라오고 땀도 좀 올라오죠. 송글송글. 그랬을 때 우리가 발라놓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과 어우러지면서 예쁘게 무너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쿠션이 갖고 있는 그 질감과 우리가 갖고 있는 피지와 좀 섞이면서, 우리 피지가 오일 성분이잖아요. 그런 것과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예쁘게 무너지고 광채나고 이런 것도 참 중요한 포인트인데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그런 부분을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장점은 속건조가 없습니다.
매트한 버전 좀 잘못 쓰게 되면 속건조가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유기자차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특유의 갖고 있는 촉촉함과 약간 글로시함 때문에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설화수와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두 가지를 비교를 한다면은 저는 좀 얇게 커버가 되면서 세미 매트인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에스티로더입니다. 에스티로더는 세 가지 쿠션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제가 고른 것은 더블웨어 세컨 스킨 블러 쿠션이었습니다. 제가 고른 컬러는 쉘이라는 컬러고요. 그리고 SPF 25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보다는 조금 SPF 수치가 낮지만 이 차이가 크게 좌지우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제품은 무기자차이기 때문에 무기자차냐 혼합자차냐 유기자차냐 이거를 판단하셔서 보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제품도 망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덜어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얇게 세컨 스킨처럼 아주 얇게 펴발려지는 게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대신에 이 제품은요, 발림성이 좋다라는 느낌을 처음에 바를 때 그런 느낌이 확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첫인상이 좋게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느낀 게 얇은 것이 너무 큰 장점이기도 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퍼프질을 할 때 이게 잘 펴발려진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얇으면서도 매트함이 같이 섞여 있는데 그게 픽싱 속도가 좀 빠른 편이다 보니까 펴발라지는 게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은 이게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으면서도 뭔가 얼룩덜룩해지는 것 같으면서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금손이 써야지 이 제품의 진가를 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색감은요, 정말 밝고 화사합니다. 그래서 한 톤을 탁 올려주는, 정말 조명을 탁 켜주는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매트한 것을 선호하는 분이 쓰셔야지 굉장히 만족하면서 씁니다. 이 제품은 매트 쪽으로 많이 넘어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 너무 매트한 것 같아. 근데 커버력은 정말 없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조르지오 아르마니보다도 이 제품이 훨씬 더 커버력이 떨어지거든요. 대신에 이 제품은요, 지성 피부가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성 피부 중에서도 피부 깨끗하고 별다른 요철 같은 거 없고 가릴 것도 없는, 그러니까 커버력이 크게 필요하지 않은 분이 매트한 거 썼을 때 왜 피지 분비가 좀 나오면서 이게 잘 섞이면서 예쁘게 광채 나는 그러한 쿠션을 찾고 싶다 라고 한다면 아마 이 쿠션이 쏙 마음에 드실 겁니다. 8시간 후에 지난 거를 보면은 좀 많이 지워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피지 분비되고 이러면서 이게 이제 스며들었다, 섞였다 이래서 피부 컬러가 좀 달라진 게 보이시죠? 이렇기 때문에 지속력이 아주 뛰어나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얇다 보니까 이건 또 피부가 좋은 지성 피부가 써야지 참 좋다라는 게 이게 좀 덜어내져도 크게 그렇게 편차가 없게끔 좀 자연스럽게끔 하려면 피부 좋은 지성이 쓰셔야지 이 제품은 싹 마음에 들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맥입니다. 맥은 혼합자차입니다. 제가 고른 것은 맥 스튜디오 픽스 롱웨어 쿠션 파운데이션이고요. 컬러는 N12를 골랐습니다. 이 제품은요, 지금까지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과 달리 굉장히 덜어내지는 양도 많고 커버력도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잘 덜어서 쓰셔야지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되고요. 이 제품은 그래서 제대로 착 올리잖아요. 그 올라오는 만큼 제대로 쓰게 되면 왜 우리 달걀 얼굴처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덜어가면서 잘 금손이 쓰셔야지 이 제품도 잘 어우러지는 그러한 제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대신에 매트한 것 치고는 그래도 촉촉한 편입니다. 왜냐면 앞에서 봤던 에스티로더가 좀 매트한 편이지요. 설화수도 꽤나 매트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맥은 그 중에서 봤을 때는 올라오는 양이 좀 축축하게 올라오는 편이어서 그래도 좀 촉촉한 것 같은데, 그리고 발림성도 좋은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 제품은 커버력은 정말 압도적으로 좋지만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 인위적인 피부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좋은 분들이 너무 피부 화장 두껍게 하면 되게 인위적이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쿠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계속 수정 화장을 할 때 편리해야 되는데 이 제품은 덜어 올라오는 양이 많다 보니까 잘못 올리게 되면 더 두꺼워지고 그리고 이미 올라온 피지와 땀과 섞이면서 더 인위적인 피부가 되는 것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얇지 않기 때문에 저는 커버력을 강력하게 원하고 매트 중에서도 약간은 그래도 촉촉한 감을 필요해요 라고 하는 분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제품을 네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면요. 색감이 아무래도 맥이 가장 두껍게 올라오기 때문에 가장 노래 보이기는 하죠. 그래서 이 특유의 색감 때문에 더 이렇게 계란처럼 보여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꼭 뚜껑 위에 잘 덜어서 쓰시는 게 중요하고요. 에스티로더는 거의 보여지지 않을 만큼 제형이 올라오죠. 그만큼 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화수 같은 경우에는 한 톤 탁 조명 켜서 좀 밝지요. 그렇기 때문에 설화수랑 에스티로더랑 컬러감은 에스티로더가 훨씬 더 밝게 피부 표현이 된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은 제가 제형을 한 번만 찍어서 공평하게 그렇게 올려놓은 건데 에스티로더 같은 경우에는 퍼프로 꾹꾹 찍어서 여러 번 올리면 환하게 피부 표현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색감으로 볼 때 제일 예쁜 것은 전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약간 tone up되면서 가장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촉촉한 버전의 쿠션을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총 7가지고요. 촉촉한 버전도 정도가 좀 다릅니다. 촉촉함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게 있고 어떤 것들은 세미 매트보다 약간 더 촉촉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한 정도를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이어서 그런 걸 잘 살펴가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무기자차인 라메르인데요. 이 라메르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오랫동안 썼던 그런 쿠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로도 저한테 쿠션 뭐 쓰냐라고 물어보는 분한테 제가 라메르라고 답변을 참 많이 달아드렸는데 라메르는 그만큼 참 잘 만들어진 그런 쿠션이기는 합니다.
다만 이 제품의 오직 단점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 그 부분이 참 단점인데요. 이 제품이 어떤 면에서 참 괜찮은지 한번 볼게요. 이 제품은요, 총 컬러는 4가지밖에 없습니다. 제가 과거에 썼던 제품은 1호, 3호, 11호 전 다 써봤고요. 제가 오늘 들고 나온 것은 로즈 아이보리입니다. 보통 로즈 아이보리는 이렇게 저처럼 홍조 있는 분들이 쓰면 좀 불만족하실 수도 있긴 한데요. 왜냐면 피부톤 자체를 약간 좀 붉고 화사하게 올려주는 감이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로즈 아이보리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제가 오랫동안 써온 제품은 3호예요. 웜 포세린인데요. 이 컬러도 참 잘 뽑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21호 쓰시는 분들이 웜 포세린 쓰시면 아마 만족스럽게 쓰실 겁니다. 이 제품은요, 발림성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쉽게 쓱쓱 발려지는 그러한 쿠션인데요. 쿠션의 전형적인 스폰지 타입을 갖고 있는데 묻어나는 양도 적당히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한두 번 정도 찍었을 때 얼굴 전체를 싹 펴바를 수 있는 정도의 발림성이기 때문에 두껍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적당한 촉촉함이라는 게 참 어려운데요. 왜냐면 너무 또 번들번들하게 올라가면은 피부가 되게 번들번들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올리고 나면은 그 번들번들거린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촉촉 버전임에도 적당한 그 촉촉함을 잡은 그러한 쿠션이에요. 7시간 지났을 때의 상태를 보면 전혀 수정 화장을 하지 않았음에도 지속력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저처럼 이제 잔주름 생기는 분들, 40대 이제 초중반으로 넘어가는 분들은 잔주름이 눈가, 입가 이런 데 생기거든요. 그런데 쿠션을 잘못 고르거나 아니면 파운데이션을 잘못 고르게 됐을 때 더 부각되는 경우가 많아요. 주름이 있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굳이 우리가 화장이나 제품을 잘못 선택해서 주름이 더 부각되게 보이게 할 필요는 없겠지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주름이 많이 부각되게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이 촉촉함의 적당함을 잘 잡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 제품은 무기자차이기 때문에 유기자차 잘 안 맞아요, 이런 분들, 혼합자차도 안 돼요 라고 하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참 좋은 그런 쿠션입니다. 커버력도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으면서도 발림성도 좋고 지속력도 괜찮고 건조함 같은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속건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지도 않게 하는 쿠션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만 좀 어떻게 된다면 참 이 제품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그러한 쿠션이기는 합니다. 다음은 바비 브라운입니다. 제가 지난번 파운데이션 했을 때 바비 브라운의 파운데이션이 뻑뻑한 감이 있고 발림성이 좀 어려워서 쿠션도 정말 괜찮을까 하는 마음으로 사용해봤는데요. 바비 브라운 쿠션이 참 좋더라고요. 특히나 이 피부 질감 표현하는 데 있어서 바비 브라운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습니다. 바비 브라운은 혼합자차고요. 그리고 SPF 40에 PA 플러스 4개가 붙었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력은 역시나 파운데이션뿐만 아니라 쿠션까지도 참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요, 쫙 바를 때도 이미 피부가 너무너무 예쁘고 질감 표현이 너무 좋지요. 다만 이 제품은 7시간 정도 지났을 때 보면요, 약간 뜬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촉촉한 버전을 썼을 때 이렇게 피지나 땀 같은 게 올라왔을 때 섞이잖아요. 그랬을 때 약간 뜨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러한 쿠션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비 브라운이 그렇게 느껴졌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정 화장을 전혀 하지 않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약간 뜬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했지만 만약에 중간중간에 제가 수정 화장을 하면서 퍼프로 좀 눌러줬다면 이 바비 브라운이 갖고 있는 피부의 예쁜 질감 표현해주는 그런 부분을 살리면서도 잘 피부결을 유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피부가 좋은 분들이 쓰셔야 만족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 직원은 이제 민감한 피부가 이 제품을 썼을 때 똑같이 들뜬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민감 피부 같은 경우에는 장벽이 좀 벗겨지거나 각질이 좀 올라오면서 쿠션을 이렇게 좀 촉촉한 거를 썼을 때 각질이 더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피부가 장벽 관리도 잘 돼 있고 깨끗한 분들이 쓰셔야 이 제품의 장점이 더 잘 살아나면서 피부 표현도 더 예쁘면서 광채도 흐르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 요철이 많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왔고 이런 분들이 쓰시게 되면은 수정 화장하면서 조금 실망스러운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부 타입에 따라서 쿠션을 고르시는 것도 중요한데 이 제품은 피부가 깨끗하고 좋은 분들이 쓰셔야 만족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조르지오 아르마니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지는 이 쿠션이 바로 조르지오 아르마니인데요. 제가 이 쿠션도 오랫동안 써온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는 저는 파운데이션보다 이 파란색 쿠션을 저는 훨씬 더 좋아하기는 해요. 이 제품은 혼합자차입니다. 그리고 제가 고른 컬러는 2호를 골랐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투고 쿠션, 그 빨간색 기억나시죠? 그 제품과 이 제품은 촉촉 버전과 매트 버전으로 좀 나뉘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촉촉하면서도 질감 표현이 굉장히 좋은데 앞에서 봤던 바비 브라운하고 좀 비교를 한다면 이 제품은 들뜸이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피부에 착 붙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저희 직원 있죠. 민감 피부인 제 직원이 써도 이 제품이 제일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밀착력도 나쁘지 않은데 촉촉한 질감은 그대로 표현해주는 그러한 쿠션입니다. 그래서 7시간 정도 지났을 때를 보면은 지속력이 거의 그냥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되죠. 특히나 제가 이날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미팅도 있었고 더운 날이어서 땀도 좀 났고 이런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수정 화장을 일부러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있었는데도 눈가나 입가 이런 데 주름끼임 같은 게 많이 보이지 않으면서도 계속 촉촉한 상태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쓰면은 아, 오늘따라 유난히 피부가 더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를 듣거든요. 그래서 조르지오 아르마니는 촉촉하면서도 질감 표현 잘 되면서도 그렇게 들뜸이 없는, 그래서 누구나 다 써도 만족스러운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다만 이 쿠션에 조금 아쉬운 점은 컬러가 많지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매장 가셔서 나하고 피부랑 잘 맞는 컬러인지를 보신 다음에 고르셔야지 쿠션이 손이 많이 갑니다. 때때로 쿠션이 나쁘다라고 하시는 것 중에 컬러가 맞지 않아서 이게 뭔가 동동동동 뜨니까 그게 왜 피부와 뜨는 게 아니라 색감이 안 맞아서 떠 보이는 건데 피부랑 좀 뜨는 것 같아요 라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잘 맞춰서 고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와 같은 21호인데요.
2호를 갖다 댔는데 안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억지로 쓰지 마시고 다른 쿠션으로 가시는 게 나아요. 그만큼 나와 어우러지는 컬러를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되게 꿀광채 쿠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질감과 꿀이 흐르는 것 같은, 그러니까 물광도 아니고 좀 뭔가 꿀광이 흐르는 것 같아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너무 무겁지 않게 해도 이 광채 자체를 예쁘게 잡아주는 그러한 제품이라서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그런 쿠션입니다. 대신에 이 제품의 단점은 커버력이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리고 싶은 게 좀 많다라고 할 때는 이 제품보다는 라메르가 낫습니다. 라메르는 커버력이 이 제품보다 훨씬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커버력이 더 중요한 건지 아니면 꿀광채 같은 게 나는 게 더 중요한 건지를 판단하신 다음에 쿠션을 고르시면 됩니다. 다음은 입생로랑입니다. 입생로랑은 혼합자차고요. 제가 고른 컬러는 B12라는 컬러입니다. 이 제품도요, 메쉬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루어진 제품의 경우에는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조르지오 아르마니도 뭔가 손가락으로 꾹 눌렀을 때 에센스 같은 게 주르륵 흐르죠. 그런 것처럼 메쉬망 소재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뭔가 이 제형 자체를 촉촉하게 올려주는 그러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입생로랑도 그런데요. 입생로랑이 제가 개인적으로 썼을 때 조금 아쉬운 점은 이 제품은 촉촉한 버전이기는 한데 막상 얼굴에 올렸을 때 이거는 매트한 버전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좀 지나면 지날수록 건조하다라고 느껴졌어요. 이 제품의 커버력은 높지도 낮지도 않은 그 어떤 중간인데 어떤 이런 강력한 특장점이 없다 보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정 화장용으로도 조금 아쉽고, 왜냐면 커버력이 아주 얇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입생로랑은 차라리 메인 쿠션 있죠? 엉크르드뽀, 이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디올입니다. 제가 파운데이션 할 때 디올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디올 쿠션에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디올 쿠션을 썼는데요. 제가 요번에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 나온 거를 사서 이제 써봤습니다. 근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 제품이야말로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촉촉 버전 중에서 가장 덜 촉촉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바를 때 약간 좀 끈덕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쿠션이었어요. 그래서 발랐을 때 오히려 좀 매트함, 그러니까 촉촉함과 매트함 그 중간 어딘가이기는 한데 그래도 제 느낌에는 매트한 감이 훨씬 더 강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제품에 조금 아쉬웠던 점은 지속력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너질 때 예쁘게 무너지지 않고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평소에는 안경 쓰고 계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런 자국들이 좀 강하게 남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워질 때 요거 저희 직원도 얘기를 해줬는데요. 얼룩덜룩하게 지워졌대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성 피부가 쓰게 되면 좀 얼룩덜룩하게 지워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그런 피드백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조금 아쉬움이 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디올 베이스 메이크업의 그 진수를 요 쿠션 안에는 조금 못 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올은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나스입니다. 나스도 베이스 메이크업의 명가죠. 이 제품은 혼합자차고요. 제가 고른 컬러는 한라입니다. 나스가 참 잘하는 것은 커버력 있게 잘 만든다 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제가 커버력을 3.5점을 줬는데요. 커버력이 너무 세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그 촉촉한 쿠션의 그 어딘가를 잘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도 금손이 쓰셔야지 잘 요거 펴바르지 못하면 좀 인위적인 피부 표현이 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잘 덜어내셔서 바르셔야 되고 한번 꾹 눌러서 가능하다라고 하면 얼굴 반쪽이나 얼굴 하나를 좀 다 바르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건조함이 느껴지거나 이러지는 않았는데요. 계속 수정 화장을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왜냐면 이게 주름 끼임이라던가 이런 팔자라던가 이런 것들의 표정 주름 같은 거에 좀 끼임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자꾸자꾸 퍼프질을 좀 올려서 이런 거를 좀 지워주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쿠션입니다. 그래서 커버력은 아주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커버력이 좀 적당히 있으면서도 뭔가 약간 촉촉하기는 하지만 앞에서 봤던 라메르와 이 제품을 비교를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라메르에 훨씬 더 손이 많이 가게끔 하는 그런 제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샤넬인데요. 샤넬도 한번 보겠습니다. 샤넬도 메쉬망으로 되어 있지요. 제가 이제 이 제품은 좀 오래 써서 이제 거의 좀 제형이 빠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처음에는 괜찮은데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퍼프질 했을 때 약간 끈덕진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퍼프를 한 2주 정도 쓰면 그냥 새 걸로 계속 바꿔가면서 쓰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샤넬 원래 갖고 있는 퍼프가 아니라 다른 퍼프를 사용해서 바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이자 단점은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얇게 발리기 때문에 피부 화장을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촉촉함도 갖고 있어요. 대신에 이 제품은 너무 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제품은 피부가 진짜 좋은 분들이 쓰셔야 이거 거의 화장 안 했는데 했는데 이거 뭘까라는 느낌을 주는, 신비감을 주는 그러한 쿠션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너무 얇다 보니까 지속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색감 자체가 저한테는 이게 딱 어우러진다 라고 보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쿠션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이거를 올해 초에 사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 제품을 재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 그런 쿠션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촉촉한 쿠션 컬러 한번 쫙 짚어보면요. 라메르는 제가 로즈 컬러를 골랐기 때문에 좀 붉은기가 올라오지요. 그래서 색감은 다른 색을 한번 보시고 매장 가셔서 테스트 하신 다음에 고르셨으면 좋겠고, 이 중에서 좀 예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파란색과 입생로랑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발라봤을 때 색감적으로 참 만족스럽다 라고 하는 것은 요 두 가지였고요. 그 다음에 디올 같은 경우에는 너무 환하죠. 21호 치고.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가 구매한 컬러가 55N이었기 때문에 요것보다 한 톤 어두운 거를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너무 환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스나 샤넬 같은 경우에는 예쁜 베이스 톤을 잘 잡았지요. 그러나 샤넬은 좀 커버력이 굉장히 얕고, 그다음에 나스는 커버력이 조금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커버력이 있게끔 표현하고 싶다면은 나스 쪽으로 가시는 게 맞고, 그다음에 라메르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있기는 하지만 너무 두꺼운 피부 표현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커버력도 필요해요. 그런데 촉촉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꿀광까지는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쿠션의 정석을 좀 느끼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라메르 가시면 되고, 아니면 꿀광이 필요해요. 저는 막 물광처럼 느껴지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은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괜찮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입생로랑과 디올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입생로랑이 조금 더 색감이 자연스러운 편이고요. 디올이 한 톤이 너무 밝지요. 그래서 디올 컬러 고르실 때 조금 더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 디올과 입생로랑의 촉촉함을 좀 비교를 해본다면은 입생로랑이 조금 더 촉촉한 편입니다. 그래서 디올이 약간 더 매트하다. 촉촉함 중에서도 디올이 약간 더 매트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촉촉함 정도를 정리를 해본다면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봤던 쿠션들 중에서 best of best는 뭘까요? 지금 올라와 있는 이 쿠션들은 제가 최소 2번 이상 재구매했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촉촉한 쿠션을 좋아하고 발림성이 좋은 게 좋고 너무 지나친 막 이런 광채까지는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저의 개인적으로 최고의 쿠션은 라메르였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지는 컬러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란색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손이 좀 더 이런 여름 같은 계절에 잘 가는 것은 조르지오 아르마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난히 피부가 좀 광채가 흐르고 좋아 보이고 싶게끔 하고 싶은 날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씁니다. 그러나 평소에 그냥 적당한 커버력과 그다음에 촉촉한 거 빨리빨리 바르고 난 나가고 싶어. 그리고 지속력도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이제 라메르를 쓰는데요. 둘 다 참 잘 만들어진 쿠션이라서 어떤 것이 베스트다 라고 고르긴 좀 어렵지만 저의 개인적으로는 라메르가 1등이고 요즘 같은 계절에 꿀광 피부로 보여지고 싶을 때 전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더 많이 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요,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워낙 베이스를 잘 만들기 때문에 여름 계절에 쓰시기에 좋겠다. 왜냐면 세미 매트이면서도 너무 두껍지 않은 그런 쿠션이기 때문에 커버력이 너무 세지 않은 걸 원해요 라고 하면서 여름에 너무 텁텁하지 않게 쓰고 싶다, 너무 막 광채 많이 올라오고 무거운 거 싫어요 라고 할 때 투고 쿠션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백화점 쿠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주로 경험해봤고 사봤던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꼭 놓쳤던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한번 개인적으로 테스트해보고 다음번 쿠션 할 때 한 번 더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뷰 보시면서 이런 부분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번에 영상을 제작을 할 때는 그런 부분까지 신경 써서 채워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